요셉이 나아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언제나처럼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 주십니다. 아멘으로 하실 때에 하나님의 더욱 크신 축복이 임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아멘, 아멘을 잘하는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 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역대상 십육 장 삼십육 절을 보니까는요, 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하리로다 하매 모든 백성이 아멘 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더라. 그러므로 우리는 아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끝나느냐? 아니요. 성경 곳곳에는 얼마나 아멘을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육 절을 보니까는요, 에스라가 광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며 모든 백성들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면서 몸을 굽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느니라. 아멘. 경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서 끝나요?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지 않죠. 시편 팔십구 장 오십이 절에도 보니까는 여호와를 영원히 송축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성경은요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계속해서 아멘이 얼마나 많이 기록이 되는지 모릅니다. 하다못해 성경 제일 끄트머리로 돌아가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로 보니까는요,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끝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아멘. 아멘입니다. 성경은 구약부터 신약의 끄트머리까지 계속해서 아멘 아멘 하고 있는데 우리들의 교회는 아멘의 모습이 점차 사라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히려 아멘을 왜 자꾸 강요하냐고서는 사람들은 자기가 잘났다고 자기의 지식을 내세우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니올시다. 아멘하는 자에게는 축복이 따를 줄 믿습니다. 아멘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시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을 이루시겠다는 그 약속인데 그 의미를 우리가 스스로 저버리고 살아가고 있지 않는 안타까운 모습으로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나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나 언제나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으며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되는데 점점 멀어지가는 요소들이 요새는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세상살이까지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하물며 우리들 기독교인들의 모습은 세상에 나가서는 어떤 모습이 됩니까? 그렇죠. 기독교인의 대표적인 모습이 되죠. 목사님들은 밖에 나가면 어떤 입장이 됩니까? 교회의 대표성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나가시면 어떤 입장이 되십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대표격의 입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들이 나가서 세상 사람과 똑같이 되어가는 있는 모습을 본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워 하실 수 있습니까? 우리의 내면을 돌아보니까는 얼마나 많은 슬픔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교회, 교회 다닌다고 그러면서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이, 모습을 갖고 있는다고 하면서도 서로 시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서로 다투고 있지 않습니까? 서로 견제하고 경쟁하고 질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들이 세상에 비추어질 때 과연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으로 보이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목회자나 사역자나 성도님들이나 각자 자신이 속한 교회 그룹, 자신들이 속하는 사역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못할 망정 내가 그 영광을 가린다면 나는 얼마나 부끄러운 입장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려면은요, 우리가 그렇게 하려면요, 하나님과 하나님과 서로 간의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관계가 돼야 되는데 그런 관계가 되지 못하고 부끄러운 모습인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사람이 사회에서 살아가는데도 필요한 것이, 필요한 게 있다면 뭐냐면 바로 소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사람과 사람이 살아가면서 우리는 맨날 소통, 소통하고 외치며 살고 있습니다. 소통해야지만이 저, 저들과 우리와 함께 뜻을 이루며 살고 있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에도 소통 관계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소통을 하지 못해서 얼마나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현대사회도 서로 소통한 것, 이것을 중요한, 주, 중요한 주요점으로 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청소년에 있는 반항기에 있는 사람들이 이 소통이라는 것을 어떻게 여기고 있느냐 한번 보세요. 하도 말을 안 들어먹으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아이, 그 청소년 반항기에 있는 아, 그 아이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이놈아, 너 그딴 식으로 살려면 차라리 나가. 그래 버렸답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어 그래 알았어요. 그리고 준비해, 준비했는지 가방을 탁 짊어지고 나가버리는 겁니다. 야, 어디 가냐? 나가라며요. 야, 세상에 그게 그 뜻입니까?
그게 그 뜻이에요? 나가라고 그랬다고 그게 그 뜻이냐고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지요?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것과 그 말을 소리로 사운드로 알아듣는 것하고 큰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소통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남 얘기 아니에요. 제 얘기예요. 제 얘기예요. 이놈아 나가. 네, 나갈게요. 접니다. 남 얘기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들이 살아나가는 과정 중에서 이렇게 말이 안 통해가지고 뜻이 맞지 않아가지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내려주고 계시는데 소통이 되지 않으니까 사운드로 들리니까 우리 멋대로 행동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속이 터져서 그 꼴 못 보겠다. 차라리 나가 그랬다고 그게 나가란 소리입니까? 집 나가란 소리예요? 아니잖아요. 얼마나 얼마나 소통이 중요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소통을 하면서 믿음이 자라기를 소원하며 기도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기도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소통은 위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복이라고는 우리가 이웃과도 소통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새 소통이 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소통이 되는 게 뭐가 있냐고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혼자 생각하고 자기 혼자 판단하고 자기 혼자 결정짓고 자기 혼자 판결 싹 내려버립니다. 셀프 저지먼트를 내려버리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회적으로 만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저런 사람 만나면 안 돼. 이런 사람 만나면 안 돼. 저런 사람 멀리 해야 돼. 아예 그냥 책으로 엄청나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오늘 갖고 올까 말까 그러다가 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라는 책이 써있는 제목이 있는 책이 다 있지 않습니까? 야, 그거 샀다가 설교하려고 설교 준비하려고 그거 샀다가요 후회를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사람 만나지 마세요. 내 시간 뺏는 사람 만나지 마세요. 내, 나에게 와서 괴로움을 줄 것 같은 사람 만나지 마세요. 나에게 돈 달라고 할 것 같은 사람 만나지 마세요. 그러면 누구를 만납니까? 장기 둘 때도 삿대고 뽀대고 어떻게 장기를 두냐고요. 그럼 우리는 도대체 누구를 만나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사람은 꼭 만나세요라고 하는 써있는 책이 과연 몇 개나, 야, 그 인터넷 서점을 뒤져보니까 책이 몇 권 안 나오더라고요. 이것이 지금 오늘날 우리들의 현실이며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런 세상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만나는 것은 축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사람들을 만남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나가면서 매일같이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되느냐? 하나님, 오늘 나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귀한 분을 만나게 해 주옵소서. 그분이 어떤 분이냐? 우리가 말씀을 나눌 수 있는 분. 그분이 어떤 분이냐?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분. 그분이 어떤 분이냐? 내가 미소를 지어주면 저분이 위로를 얻을 수 있는 분. 어떤 분이면 어떻습니까? 그분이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분이라면요, 우리가 섬겨야 될 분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 그분들이 모여가지고 사람들이 한 분 한 분 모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아멘하는 것을 강조하지 말라고 그러고, 세상 사람들은 아멘하지 말라고 그러고, 아멘을 왜 무엇 때문에 목사님하고 그렇게 해야 되느냐라고 그러고 자기가 지식이 높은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아멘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을 회복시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아멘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 그와 마찬가지로 주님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인격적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자리인데 그 만남이 없어진다는 것이 아버지, 아버지 얼마나 많이 고통스럽고 어려워하겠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주님을 만나는 것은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를 만나는 것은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동역자를 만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우리가 깨달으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만남의 역사는 축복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는 여러 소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웃과도 소통을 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은요, 소통이 이루어진다면 어떤 것이 열리냐? 숨통이 열려버립니다. 숨통이 열려버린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영적으로 숨통이 열린다는 것은 내가 기도가 열린다는 것입니다. 기도가 열린다는 것은 기도를 통해 가지고 응답이 이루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에 응답이 있다는 것은요, 여러분, 제가 아주 크신 복을 선포하겠습니다. 형통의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형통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소통을 이루며 숨통이 열리며 숨통이 열리며 기도가 열리며 기도가 열리며 응답이 열리며 응답이 열리며 우리에게 만사 형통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역사를 바라보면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에 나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믿음을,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거기까지만 얘기하죠. 누구의 말씀을 듣습니까? 세상의 말을 듣습니까? 아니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 말씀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세상 소리를 듣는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가 소통이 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소통이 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죠? 불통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불통이 되는 걸 뭐라고, 뭐라고 또 얘기합니까? 불통이 되면 이루어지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먹통된다고 그럽니다. 먹통같이 사는 인생들이 세상에 나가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답답합니다. 무슨 말을 해도 곡해를 해버리고 오해를 해버리고 뒤바뀌어버리고 그것이 결국 흉계가 돼서 나에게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먹통입니다. 먹통이 돼서 흉계가 돌아올 때는 무슨 통증이 오는지 아십니까? 고통이 따릅니다.
소통이 이루어지면 하나님께서는 형통의 역사를 이루어주시는데 먹통이 되니까 우리에게 고통의 역사가 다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소통이 이루어질 때 천군 천사와 하나님과 함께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는데 그것이 아니 되니까 사탄의 역사가 이루어져서 인간에게 고통의 역사를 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뻔히 보고 있으면서 뻔히 알고 있으면서 못해요. 왜요? 왜요? 눈이 가리고. 왜요? 귀가 가리고. 왜요? 마음이 닫혀버리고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러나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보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그 거기까지만 기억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도 기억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하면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지 이걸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그 모습이 기억하지 못하고 바뀌어가지고 먼저 자기의 나라와 자기의 의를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뒤에 따르는 게 뭐가 있죠? 고통이 따르는 것입니다. 누구의 나라를 구해라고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해야 되는데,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고 하는 그 말씀이 어디로 가냐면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로 쫙 연결됩니다. 어떻게 됩니까? 찾아라 구하라 두드리라. 찾으라 구하라 두드리라. 구하면 얻을 것이요 찾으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는 우리가 역사가 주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비밀을 알지를 못하고 아버지 내 것을 내 것을 챙기면서 주의 일을 한다고 그러면서 나의 일을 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나를 섬기고 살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모두 모여서 선교하면서 전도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나갑시다. 그 말로만 해놓고 하, 얼마나 후회하고 많이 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건대 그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이 어떻게 자기 겁니까? 그렇죠. 하나님 것이잖아요. 그것이 어떻게 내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셔야지 나에게 복이 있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이번 팔월부터는, 이번 팔월부터는 부흥의 모드로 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일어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힘을 내고 일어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흥은 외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강력하게 선포하며 기도하며 우리가 들고 일어서야지만이 그 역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정말로 내 것이 내 건 줄 아십니까? 정말로 내 것이 내 것인 줄 아십니까? 주님께서 만약에 당신의 이름을 부를 때는 그것이 누구 것이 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부를 때는 내가 아무리 모든 걸 쌓아놓은들 그것이 누구 것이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후회하면서 후회하면서 그렇게 후회하는 이런 찬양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찬양 함께 불러볼까요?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금은보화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 아버지여, 철없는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맡긴 사명 맡긴 재물 주를 위해 쓰렵니다. 천한 이 몸 내 것이라고 주의 일 멀리해 내 주시니도 주님이시요 쓰시니도 주님이라. 아버지여, 불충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세상 유혹 다 멀리하고 주의 일만 하렵니다. 주님 사랑 받기만 하고 감사할 줄 몰랐었네. 주님 말씀 듣기만 하고 실행하지 못했었네. 아버지여, 연약한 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명령 순종하면서 주를 위해 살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살아가면서요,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면서 남을 나보단 더 낮게 여기고, 남에게 내가 받기를 원하면 남에게 먼저 베풀고, 남에게 사랑을 먼저 베풀고, 남을 존중하면서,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시려는 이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는데, 그래서 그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은 놀라운 비밀이 그대로 이루어져서 칠 장 칠 절로 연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마음 놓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찾으라, 두리라 그러면은요, 구하는 대로 주실 것이고 찾는 대로 찾을 것이고 열리는 대로 활짝 열어주시는 그런 역사가 약속이 우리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비밀을 깨닫지 못하고 내 것, 오롯이 내 것, that's mine. 아니올시다. 오늘 우리 본문에 나오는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요셉이 등장합니다. 요셉이 등장하자마자 나오는 말씀이 바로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소통하고 있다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그 사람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숨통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을 바로 받아서 바로 왕의 꿈을 해결해버리고 그 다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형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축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첫째로 요셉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된 사람이라고는 그러한 말을 듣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는 그런 말을 듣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만일 이 말이 얼마나 위대한 말이고 얼마나 보통 말이 아니냐면요, 우리가 같은 믿는 사람들끼리는 아이고 우리 목사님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십니다. 우리 목사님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경우에는 아멘 감사합니다 하지만 바로의 경우는 다릅니다. 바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하나님 믿는 사람입니까? 아니올시다. 누구를 믿는 사람입니까? 듣보잡입니다. 듣보잡. 듣보잡이라고 아시는가 몰라 여러분은. 얼마 전에 뉴스에 많이 나왔는데 세상에 나가면 듣보잡을 뭐라고 그러냐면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잡놈, 잡놈이라고 하는 말이 듣보잡이요. 그런데 우리가 하는 말은 뭡니까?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잡신들을 믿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한, 너는 하나님의 믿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때는 이건 보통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종교, 세상에 종교가 아무리 많은데 당신이 믿는 크리스찬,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과연 최고요라는 그런 말을 우리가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그렇게 살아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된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누가 그렇게 되어야 된다고요? 우리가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어디를 가든지 이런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래전에도 소개했고 한 오늘도 우리 한마음 기도를, 기도회를 하는데 저의 기도가 기도 제목이 있다면 바로 그거 아니겠습니까? 좋은 목사가 아니라 좋은 목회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비록 부족하지만은 저런 사람이 목회라는 목사라면 난 따라가서 신앙생활 하리라는 그런 마음 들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옵소서. 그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쉬운 줄 아십니까? 어려워요. 어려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모습에서도, 우리 모든 모든 사역자님들 모습에서도 저런 사역자님이라면 정말 저분, 저분을 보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앞뒤에 계신 분하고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누시길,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그대를 배우니
그대를 배우니 하나님의 형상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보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대를 보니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듯합니다.
그대를 보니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듯합니다. 아멘.
우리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이 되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어떤 사람이냐? 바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요, 하나님과의 소통되는 사람이요, 하나님과의 숨통이 열린 사람이요, 하나님의 응답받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서로 간에 우리가 형통이라는 역사의 축복이 있는 우리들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 두 번째로 요셉이 얻은 것은 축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축복도 보통 축복이 아닙니다. 권세를 얻습니다. 바로 왕, 왕, 내 다음에 바로 얘야. 얘 말 안 들으면 니들 까불지 마. 고개도 들지 마. 내가 하는 말이, 얘가 하는 말이 곧 내가 하는 말이야. 인장 빼가지고 딱 명령서 꽝 찍어버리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옥쇄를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옥쇄 옛날식으로 얘기하면은요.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요셉은 어떻습니까? 어린 시절부터 살아가면서 고생스럽고 하다못해 팔려간 신세가 되지 않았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들이 거기 가 남들이 좋은 자리, 요즘 올림픽 기간이죠. 그 사람이 그 일 등의 금메달의 자리에 올라가는 거 보면 영광의 자리이고 사람들에게 많은 주목을 받지만 그 사람이 세상에 거기까지 올라가기 위해서 얼마나 수많은 피땀 흘려 눈물을 흘려 살았겠습니까? 요셉은 하물며 다르겠습니까? 요셉도 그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이 그 자리에 올라가려고 한 것도 아니야 사실은. 그렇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거니까요. 그러나 그거를 우리가 견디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요, 어려운 일이 닥치고 힘든 일이 닥치고 슬픈 일이 닥치기도 합니다. 괴로운 날이 찾아오기도 하고 고통스러운 날이 찾아오기도 하고 눈물 나는 세월이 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은혜로 살게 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지켜주시고 이 은혜로 내가 견디게 해 주옵소서. 내일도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시여 함께 해 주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때 잊어버리는지 아십니까? 제가 아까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면서 그런 얘기했죠. 거기 신앙 고백하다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성도가 서로 뭐 하는 것과? 아멘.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교통 안 하지 않습니까?
교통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가 교회 나가서도 어떤 교회 가보면은 교통 안 하는 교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밖에 나가서 살면서도 세상에 나가면서 살면서도 교회 나가면서 우리가 신앙 고백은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도 말로만 그렇지 않습니까? 교통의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조금 있다고 하겠지만 목사님 이렇게 축도하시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주 우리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그 다음에 성령하시, 성령의 뭐가요? 아멘. 그렇습니다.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있을지어다라고 선포를 하고 있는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은 말로만 하고 있으면 그것이 되겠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아멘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가 성도와 성도가 서로 교통한 것과 목회자와 목회자가 성도와 교통한 것과 목회자와 성도가 교통한 것과 성령님과 우리가 함께 교통한 것과 이 교통하심이 이루어질 때 어떻게 역사가 일어나겠습니까? 소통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사도신경 하면서 사도신경을 우리가 신앙으로 고백하겠습니다. 그런데 고백 안 하지 않습니까? 암송하고 있지 않습니까? 암송하고 있으면 그것을 고백이라고 할 수 있으면 그냥 외워서 달달달 외워서 습관처럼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는 신앙 고백을 하면서 그 신앙이 우리의 전 진실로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고백해 나아가면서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한 것이 있으면 기도한 대로 행하며 나아가야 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성령 하나님과의 교통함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기서 응답을 얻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불통이 되니까 먹통이 되는 그런 고통에 당하는 그런 사람을, 그런 생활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세워주셔서 나 같은 사람을, 나 같은 사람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해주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감격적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모든 그 죄들을 용서하여 주셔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 역사가 있겠습니까? 그것만 생각해도 너무나 감사해서 감동이 되어서 찬양하다 말고도 눈물 질질질 짤면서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 나 같은 사람 찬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찬양하는 것은 그냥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요, 내 온 마음과 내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하나님 배가 뒤틀리는 일이 있어도 내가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 기쁘십니까? 아멘. 우리가 그렇게 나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통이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성도와 교통하심이 이루어지고 세상과의 교통하심이 이루어지고 그 교통하심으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응답이 이루어지고 만사 형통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 우리는 이 귀한 복을 누리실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는 우리 모든 엘피스 장로교회와 예배자님들과 우리 모든 사역자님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